여기도 해봐야 돼.
안 해도 돼요.
이렇게.
거울 안 해도 좀 아까 잘하던데 한번 해봐요. 여기가 거울이 이제 이쪽에 있네요.
네.
여기 테니스 공이 이만큼 여기 또 있지.
네.
여기 몇 개가 있어, 테니스 공이?
3개.
그럼 모두 몇 개?
6.
그렇게 하는 거지.
4 더하기 4는 8.
또,
5 더하기 5는 10.
또.
6 더하기 6은 12.
어유, 잘하네. 거울 보기는 이제 100점이네.
10.
10, 얘 또, 얘는 이쪽에 몇 개 더 있어요?
8.
아니, 여기에만 있는 거는.
이거
이쪽 거울 속에는 몇 개 들어있겠어?
4.
그렇지. 거울 속에 4 있고 여기 4 있어서 8이 된 거예요.
2 더하기 2는 4.
또,
3 더하기 3은 6.
어유, 잘했어요.
1번.
1번이야? 어디 보자.
맞네?
여기 0, 이게 거울 속에 있어. 그럼 이 0이 여기 있고, 이 0이 여기 있고, 이 0이 여기 있고, 이 1은 여기 있네.
네.
그럼 이렇게 생긴 그림을 찾아야 되는데 어느 거지?
약간
그렇지. 이번엔 거울이 이쪽에 있으니까 0은 여기 있고, 8, 여긴 뭐가 있어?
8을
또 얘는 어디가 있나? 거울 속에서.
거울 속에서
얘는 거울 속에서 이쪽에 이렇게 있는 거예요.
어디 갔지?
그럼 이렇게 생긴 애는 누구예요?
약간 3번.